어둠의 숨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에는 한국의 가장 무서운 이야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밤이 깊어지면 과거의 그림자들이 조용히 돌아와 두려움과 미지의 비밀을 가져옵니다. 준비가 되셨나요? 우리가 전할 이야기는 단순히 당신을 소름 끼치게 할 뿐만 아니라 어둠 속에 숨겨진 진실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들 것입니다. 유령과 숨겨진 비밀들이 가득한 이 세계로 함께 발을 들여놓으실 수 있나? 지금 바로 그 이야기들을 탐험해 봅시다. 그 당시 우리 집은 아무 아직까지 없었다. 대대로 경영하던 풍옥상을 접고 조상님들 별 가치 없다며 시리에 빠져 술로 날을 보내던 할아버지는 어느 날 주무시듯 호련히 가버리셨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할머니도 뒤를 따라자 조용히 떠나셨다. 늘 나를 업어주고 안아주기만 하던 다정한 할머니의 죽음에 나는 울고 또 울었다. 돌아가시기 전말 언제나처럼 나를 불러 무릎에 앉히고는 네가 이 집 장손이기에 정신 차리고 어머니 아버지 잘 도와드리라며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던 그 말이 유언이 될 줄이야. 하지만 아버지는 슬퍼하고만 있을 수도 없었다. 장사를 그만두었으니 나와 2살 위에 누나, 그리고 또 동생을 가진 어머니를 어떻게 먹여 살릴지 막막했다. 더구나 집을 팔아 풍옥상 정리할 때 들었던 빚을 갚고 나면 곧 5 식구가 될 가족이 갈 곳을 찾아야 했다. 그런 아버지에게 돌아가신 할아버지의 오랜 친구분이 찾아오셨다. 여기서 멀리 떨어진 곳이긴 하지만 값도 아주 싸고 좋은 집이 하나 있다는 곳이다. 썩은 도마줄이라도 부여잡고 싶었던 아버지는 두말없이 그분을 따라 나섰다. 현재 서울 모처에 있는 그곳은 그 당시 허허 벌판이나 다름없었다. 그러나 집은 꽤나 크고 깨끗했고 가격이 헐값이나 거저없는 가격이었다. 아버지는 놓칠세라 재빨리 이 집을 샀다. 며칠 뒤 할아버지 친구분은 이사 준비를 시작한 우리 집에서 술을 마시며 귀팅을 해주셨다. 사실 그 집은 도깨비터에 지어질 도깨비 집이라는 곳이었다. 도깨비 집은 집주인이 잘하면 주인을 부자로 만들어지지만 주인이 제 볼수를 모르고 헛되이 살면 주인의 가세를 지울지를 주인을 내친다고 한다. 허나 아무리 선량하고 좋은 주인이라도 그 주인이 10년만 그 집에 머물 수 있고 7년이 지나면 새 주인이 들어오게끔 주인을 내쫓는다. 일례로 전 주인이 도깨비터라는 말을 듣고 그 땅을 사 거기에 집을 지었는데 돈을 좀 바치게 되자 독박판을 점잖하고 지생을 데려와 추첩을 하자 4년이 채 안 되어 집이 망하고 정성이 급사하여 그 집을 털고 떠났다고 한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전지인이 도깨비에게 쫓겨난 것이라고 상다는 것이다. 아버지는 그 말을 듣고 술진에 그저 웃기만 하셨다. 그러면서도 내실 노인의 부질없는 이야기로 흘려버리지 못하여 한편으로는 새 집에서 그것을 시험해보고 싶으셨다고 했다. 새 집에 오고 나서 어머니는 이상한 꿈을 꾸었다고 했다. 꿈속에서 이상하게 얼굴을 알아볼 수 없는 키가 엄청나게 크고 덩치도 큰 사람이 다짜고짜 않게 문을 열고 들어왔단다. 그러더니 어머니한테 막며느리야, 이제 너의 집안이 실장사는 운이 다 했으니 먹는 장사를 해라. 사람이 헐벗어도 서럽지만 굶는 게 더 서럽지 않겠니? 하더니 갑자기 여닫는 사람도 없는데 온 집안 문짝이란 문짝들이 쾅 하고 일제히 닫히더라는 것이다. 그 쾅소리에 깬 어머니가 아버지에게 꿈 이야기했더니 아버지가 그렇잖아도 닭장사 하자고 하려고 했더니만 잘 되려나 보다고 좋아하셨단다. 하지만 아직 닭장사를 제대로 시작할 여력이 안 되어 어머니가 새벽마다 두부를 만들어 아버지가 내다 팔았는데 이상하게도 두부가 상사로도 퍼지지 않고 잘 만들어졌고 또 잘 튀겼다. 옛날에는 일일이 아둥이에 불을 떼어 요즘처럼 철기 일정치 않아 자칫 끓이다 거품이라도 잘못 생기면 두부가 잘 만들어지지 않고 치워버리는 일이 잦았다. 그런데 새집에 와서는 콩을 불려 두부를 만들면 백발백중 실수하거나 상하는 일이 없어 두부가 어찌나 잘 만들어지는지 아버지는 늘 남들보다 가장 이른 시간에 장에 나가셨고 누구보다 빨리 두부를 몽땅 팔고 들어오셨다. 심지어 맛도 좋은지 인근의 두부가 너무나 맛있다고 소문이 나서 우리 집에 두부 만드는 법 좀 알려달라고 아주머니들이 찾아오기도 했다. 남다른 요령도 없다며 손소리를 치는 어머니의 환한 얼굴이 가장 많이 기억나는 나의 기에 훗날 시집도 못 가고 20살 손말년에 든 누나는 부뚜막 위에 치마 속 고쟁이를 다 대어놓고 걸터앉아 눈만 마주치면 희죽거리며 웃는 얼굴 붉은 아주머니가 제일 많이 기억이 난다고 했다. 아주머니인지 할머니인지 애매한 얼굴로 부엌을 휘적휘적 돌아다니며 아무것도 들지 않을 비우 솥뚜껑이며 그릇들을 수시로 만지작거리고 밥을 하거나 물을 끓이면 뜨겁지도 않은지 그 솥뚜껑 위에 앉아서 범식범식 웃기만 했단다.
나는 나중에야 그 아주머니가 조왕신이겠느니 생각만 했다. 시간이 흘러 어머니 뱃속에서 무럭무럭 자라던 동생이 태어났다. 동생이 태어나마 아버지는 두부장사는 접고 본격적으로 팥장사를 시작하셨다. 바깥에 건물을 트고 부뚜막을 하나 더 만든 뒤 그 앞으로 담장을 치고 밥상을 여러 개 놓았다. 밀려드는 손님을 더 이상 어머니 혼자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어 이를 도와주는 아주머니들을 셋이나 썼는데도 그들은 해만 떨어지면 독초가 되곤 했다. 늘 바쁜 어머니를 대신해 누나는 학교에서 돌아오면 아기 동생을 업었다. 그러고 집안일을 돕기도 했지만 누나는 왕왕 동생을 업고 동네 밖을 돌다가 해가 떨어질 무렵에야 집에 돌아왔다. 어머니는 너무 멀리 나가지 말라고 늘 누나를 타일렀지만 누나는 막무가내였다. 하루는 아기 업은 누나를 학교 돌아오는 길에 만났다. 그리고 누나는 넌 집에 가기 무섭지 않니? 하고 조용히 물어보았다. 항상 집이 시끌시끌한데 뭐가 무섭느냐고 말하자 누나는 그 이상 말을 안 했다. 그리고 한참 후에나 들었지만 누나는 온 집안을 귀신이 드글드글하다고 했다. 항상 지붕 위에 서양 발바닥, 손바닥이 보이는데 그 크기가 너무나 크고 서랑 몸통은 보이지 않고 손발만 들고 손님들 앞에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 동서남발의 남녀들이 온 집안을 휘젓고 다니는데 이들이 자세히 보면 손발이 없고 옷자락만 질질 끌면서 안 들어가는 곳이 없단다. 그들은 언제나 사람들 틈에 섞여서 낄낄대고 웃고 좋아하는데 그들은 웃음소리가 나면 어김없이 손님이 때로 더 들어온단다. 그것도 비슷한 무리들까지 잔뜩 섞여서. 이들은 해가 지면 거의 대부분은 나가는데 이들이 나가고 나면 수염을 배꼽까지 기르고 코가 시뻘건 영감이 대문 단속을 하고 마당 한가운데를 주저앉는단다. 그리고 이 영감이 나오면 낮에 들어왔던 것들을 열어달라고 대문을 두들기고 난리를 치는데 영감은 그럴 때마다 해 뜰 때까지 기다리라며 호통을 고래고래 쳤단다. 호통을 칠 적마다 집이 울리고 문 밖의 것들이 비명을 질러댔지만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모르고 그저 바람이 심하게 분다며 그냥 잠자리를 든다는 것이다.
나는 누나가 헛소리를 한다고 생각했었다. 누나는 원체 나보다 몸이 약해 적을 먹다 체하기도 잘했고 열이 나서 드러눕기도 잘했다. 지금 생각하면 누나가 남들보다 그렇게 일찍 가려고 그랬던 건지 아니면 원래 그렇게 갈 운명이기에 그 집의 요사스러운 것들을 전부 볼 수 있었는지. 차라리 그 집을 일찌감치 떠났으면 누나가 시집도 가고 잘 살지 않았을까 하는 회한에 종종 잠기곤 한다. 시간이 흘러 나는 까까머리 고등학생이 되었다. 우리 집은 그 옛날 이사갈 곳을 찾지 못해 발을 동동 굴렀었다는 말을 한다면 누구든 거짓말이라 할 만큼 불리해졌다. 어릴 적부터 잘 먹고 잘 자란 동생은 그 나이대에 나보다 힘도 세고 키도 크고 덩치도 컸으며 또래 아이들에 비해 가진 물건이 많아 늘 벌목대장 노릇을 도맡아 했다. 그런 동생이 가끔 또래 아이들과 싸움을 하거나 때렸다고 다른 아이들 어머니가 집에 찾아오는 것, 그리고 하나뿐인 딸의 몸이 약한 것이 어머니의 걱정거리였다. 아버지는 내게 좋은 대학에 가도록 공부를 열심히 하라는 잔소리를 많이 하셨다. 고등학교를 가지 못했거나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일을 해야 하는 친구들이 더 많다는 걸 알면서도 나는 아버지의 공부하라는 잔소리가 미치도록 싫었다. 그리고 내 나이 17이 되던 섣달 그맘 어머니는 10여 년 만에 괴이한 꿈을 다시 꾸셨다. 이 집에 이사 온 해에 꿈에 나온 그 괴물 같은 사람이 안채로 성큼성큼 들어와 맏며느리야, 이 집 보따리 싸거라. 1년이 남았어도 1년 안에 가야 한다. 멀리 가되 남산을 꼭 넘어가야만 한다. 그래야 거지들이 따라오지 못해. 라고 했단다. 그리고 처음 나왔을 때 온 집안 문을 다 닫아 제끼더니 이번엔 문을 다 열어 제껴놨어 환기가 돌아 계셨단다. 어머니는 모골이 송연해지셨다. 이제 이 좋은 운은 다한 것이로구나. 이렇게 잔뜩 받았으니 말을 듣지 않으면 사정없이 빼앗기리라. 그런 조만간에 어머니는 아버지에게 집을 옮기자고 하셨다. 하지만 아버지는 닮았다. 1년이 남았지 않냐. 1년 안에 더 벌고 나가자는 것이었다. 사실 그 당시에 아버지는 다시 포목장을 열고 싶어 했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대대에서 끝을 낸 게 송구스러워 저승갈 낯이 없다며 우셨던 게 가슴에 다치셨던 걸까. 닭장사를 그만두지 않아도 작게나마 포목장을 하고 싶다고 하셨다.
저번은 이 문제로 싸우셨다. 질리도록 싸우셨다. 하던 장사나 더 열심히 하자는 어머니와 이제 하던 장사는 손이 덜 가니 포목점을 같이 하면 더 잘 되지 않겠냐는 아버지. 뭐라 할 수 없는 마음에 나는 책상 앞에 돌부처처럼 앉아 친안 보았다. 그런 다툼이 이어지며 1년이 가고 나는 18이 되었다. 이 집에 온 지 기어이 10년이 넘은 것이다. 아버지는 결국 고집대로 포목점을 냈다. 작게 낸다더니 생각보다 크게는 컸다. 마을 장에서 제일 컸다는 옛날 그 가게를 재현하고 싶으셨을까. 어머니는 포목점에 별길도 하지 않고 원래 하던 장사에 몰두하셨다. 그리고 어느 날 또 꿈을 꾸셨단다. 이번엔 안치에 들어오지도 않고 귓가에 조금조금 속삭이더란다. 오갈 곳 없는 것들을 받아주니 주제를 모르는구나. 니년은 때를 놓쳤으니 알아서 해라. 장독에 차리며 곳간의 쌀들이 뱃속에 들어가기도 전에 쟤 너무렇게 하네 라는데 끝말미에 낄낄대는 음성에 어찌나 소름 끼치는지 일어나서는 식은땀이 줄줄 흘렀다고 하셨다. 가주란 꿈속의 날과는 다르게 장사는 여전히 잘 됐다. 그런데 누나는 그때부터 자꾸 아프다면서 더 무서워했다. 전에는 해가 지면 수염 긴 영감이 낮에 들어오던 것들을 못 들어오게 막아줬는데 그 영감이 어디로 갔는지 이젠 대문을 잠그지도 막지도 않는단다. 덕분에 그것들을 동일틀 무렵까지 오고 지난 온 집안에서 시끄럽게 난리를 치는지 잠을 잘 수가 없단다. 그리고 그것들을 들어올 때 웬 거뭇거뭇한 것들이 섞여 들어와서는 속건을 물어뜯고 갉아먹는데 그런 다음 날에는 꼭 누가 다치거나 와양한 물건이 못 오거나 재수가 없다는 것이다. 어머니는 포목점이 장사도 잘 안 되는데 기껏 닭장사로 벌어놓은 돈이 그리로 자꾸 샌다며 짜증을 내줬다. 아버지와 어머니의 싸움이 일상적으로 변한 지 단년, 가을로 들어서던 초일들 누나는 감기에 걸려 죽더니 일어나질 못했다. 급성 폐렴이라고 했다. 그렇게 죽기 전까지 의식을 못 차린 누나는 유언조차 남기지 못했다. 어머니는 꿈자리가 사납더니 이렇게 하나뿐인 딸을 데려갔다고 외할머니를 붙잡고 내내 쉬었다. 그리고 들은 어머니의 마지막 꿈 내용은 너무도 소름 끼쳤다.
꿈에서 푸른 저고리를 머리를 다 품에 쥔 여자 둘이 밤에 놓은 누나의 발목을 한쪽씩 잡고 질질 끌고 대문 밖으로 나가면서 활짝 웃었단다. 하지만 하나뿐인 딸 끌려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도 어머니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없었다고 했다. 그렇게 누나의 초상을 치르며 어머니는 딸 잡아먹고도 정신 못 차렸냐며 이사를 가자고 다시 아버지에게 말하셨다. 하지만 아버지는 누나의 초상과 집 이야기를 연관짓지 않으려 하셨다. 그러나 아버지는 더 이상 고집을 부릴 수 없게 되었다. 토목점을 도와주던 직원이 돈과 돈 될 만한 물건을 모조리 가지고 도망가버린 것이다. 그제서야 두 분의 싸움은 끝이 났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딸의 죽음과 다시 한번 토목점이 날아가버리고 나서야 끝이 났다. 집도 움직이고 있다. 가장 큰 이유는 그 무렵 막내가 늦은 홍역을 알았다. 막내마저 잃을 수는 없다는 일념이 두 분의 마음을 이어준 것이다. 동생을 외할머니에게 맡기고 두 분은 장사를 정리하고 집을 구하기 위해 바쁘게 움직이셨다. 연말 연시에 갈 곳이 없었던 우리는 옛날 이 집을 구하기 전처럼 여기저기 백방으로 뛰어서 다른 집을 구했다. 몇 달이 흘러 내 나이 19 봄에야 우린 그 집을 나왔다. 어머니의 장사는 이상하게 도깨비 집에서 살 때만큼은 되지 않았다. 그냥저냥 먹고 사는 정도였지만 두 분이 이미 너무 큰 성공을 해보셔서인지 내내 서운해하셨다. 아버지는 돌아가시기 전까지 은근히 도깨비 집을 그리워하셨다. 그 집에서 보낸 10년이 가장 긍정적으로 승승장구하던 시기였기 때문이겠지. 세월이 흐른 요즘 듣기로 도깨비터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다르다. 사람이 사는 가택이 아니라 장사만 해야 한다는 둥, 도적을 쓰고 굿을 해야 한다는 둥, 그도 아니면 그 터만큼의 기가 센 사람이 거주해야 한다는 둥. 그러나 이제 지천명의 나이를 앞둔 내가 회상하기로는 사람이나 귀신이나 정말로 공짜가 없다는 것만이 도깨비터에 대한 인상이다. 도깨비의 운은 10년을 푸주고 나면 더 이상 받을 수 없고 그 집에 드나들던 수많은 귀신들은 우리에게 불을 주는 듯이 부모님의 마음을 엉클어뜨리고 누나의 목숨을 가져갔다.
사람은 그저 같은 사람들끼리 제 먹고 사는 것이 최선이라는 나를 두고 다른 사람들은 너무나 욕심이 없고 그릇이 작다고만 한다. 하지만 그들은 모른다. 나는 누가 뭐래도 다시 그 귀신이 드글드글한 곳에서 소중한 사람의 목숨을 담보로 한 쌀밥을 먹고 싶지 않다. 이제 여러분은 오늘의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 어둠 속에 감춰진 비밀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남아있기를 바랍니다. 이야기가 여러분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또 다른 불면의 밤을 불러일으켰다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희 채널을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것도 환영합니다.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